야, 이백 처음 밟아봤어.
야.
이백 처음 밟아봤어. 와. 존나 위험해. 시트에 빠지면 안 되겠어. 무서워서. 계좌분에다가 빠져가지고. 아.
이거 그거 저번 그거네.
황어 아니야, 황어. 농어입니다. 어, 밑에 주댕이가 길어요.
네이버를 보셨습니까?
네. <laughs>
<laughs>
차돌박이에 구워보겠습니다. 오늘의 메뉴 차돌박이. 엄청나게 맛있는 저 노브랜드에서 산 차돌박이입니다. 한 팩에 한 만 구천 원 정도? 남자 성인 세 명이서 이렇게 먹어도 배가 찰 정도.
이거.
노브랜드 차돌박이.
<laughs>
노브랜드를 사랑하는 사람입니다.
자, 오.
아, 노릇노릇. 음! 어우, 김치 국물 콩 나왔어.
<laughs>
어.
잡히니까 재밌네. 야.
농어 튀겨 먹겠습니다. 아, 식용이 있었으면 딱인데, 진짜 지금 안 타고, 그지?
음.
안에 안 잡히지. 버려,
얘를, 얘를 어떻게 빼냐.
믿고 하자, 버려, 그냥.
야, 완전 애기인데?
버려. 구워버리면 돼, 그냥, 여기다가. 자.
<laughs>
오, 정확한데.
발 닦던 거야.
제가 이 라면을 사이다로 끓여보겠습니다.
<laughs> 사이다네.
됐어, 됐어, 됐어. 너무 많아. 자, 사이다로 끓이는 라면. 너무 됐다. 사이다 멘트.
어, 자, 어, 이나 먹어봐. 음, 맛이 없다. 그거는 이상이 아니야. 그건 개 쌀 것 같은 얘기 뭐.
요! 요!
어!
요! <laughs> 요!
키가 그 편하게.
나가.
예!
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